아, 진짜 이거 언제까지 올라가는거야? 강릉 시내를 가로질러 대관령으로 갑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 안 좋습니다. 원래 GPX8이 오른쪽에 있는 강릉시청 주차장에서부터 시작되는 거니까 주말에는 여기 주차를 무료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쪽에서 GPX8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바로 강릉시청에 들어가지 않고 바로 대관령 쪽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임계 강릉 IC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방금 전까지 왼쪽에 있는 큰 길로 주행했거든요. 그 차가 너무 빠르게 달리고 옆에 갓길이 없어져서 오른쪽에 보니까 좀 옛길 그냥 일반 국도가 있어서 여기로 다시 넘어왔습니다. 강릉 처음 출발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한 10km, 강릉시청에서는 한 8km 정도 오면은 이제 대관령 올라가는 화장실을 가려고 지금 올라가는 길에 있는 대관령 박물관에 왔는데 입장권을 끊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다행입니다. 70m 앞에 화장실이 있네요. 여기는 대관령 박물관입니다. 앞에 헤어핀 구간입니다. 이런 헤어핀이 많았었거든요. 내려올 때 차로. 아직 한참 남았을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 근처는 6%밖에 안 돼서 좀 쉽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대관령은 내가 보니까 독 닦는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야겠습니다. 근데 여기 뭐야? 여기 무슨 굴 같은 게 있어요. 겁나게. 올라오는 길에 약간 평지석이 있어서 약간 길 좀 보고 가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가도 가도 끝이 보이지 않는 대관령 정상. 와, 지금 대관령 오는 길에 지금 폭포라 해야 되나? 일단 저쪽으로 못 들어가게 만들어놨는데, 이쁘네요. 이쁩니다.
와, 저 왼쪽으로 강릉 시내 같고요. 바다 같습니다. 와, 경치가 죽입니다. 아, 왼쪽으로 대관령 옛길이 보입니다. 걸어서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쵸? 옆에 전망대도 있는데 잠깐만 차가 가고 난 다음에 전망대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국가지정명승 대관령 옛길 안내도. 그래서 여기 잠깐만 자전거는 들고, 자, 앞에 보인 데가 강릉 시내 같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바다. 아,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는 것 같아요. 아, 아닌가? 아닌가? 아니네. 아니네. 큰일입니다. 지금 대관령 차선들이 한 두 차선을 다 막고 있는데 현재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천천히 전 따라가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오, 무슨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가겠습니다. 경치 보이시나요? 아, 저 공항 같고 저기는. 아, 이런 맛에 업힐 올라옵니다. 그래서 정상은 어딘 거야? 대관령, 대관령, 대관령 정상입니다. 기억납니다. 이게 왔을 때 강원도 이제 평창으로 넘어갑니다. 강릉에서 이제 평창입니다. 난 좀 이렇게 헷갈리게 왔다 갔다 했는데 그냥 진행 방향에서 휴게소로 들어오시면은 양떼의 목장 방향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굳이 그 안으로 들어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계속 가면은 횡계 방향으로 강릉에서 오시면은 이렇게 대관령 넘고 안반데기 가는 방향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추워요 여기. 아, 진짜 추워요. 아, 다리 천을 건너기 전에 좌회전을 할 겁니다. 이제 그러면은 왼쪽에 팻말 보이세요? 지름의 마을, 용평 리조트, 알렌시아 리조트 이쪽 방향입니다. 보니까 이 오른쪽에 보이는 천을 따라서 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저 앞에서 오른쪽으로 갔는데 용평 리조트 쪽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평창올림픽 아파트를 지나왔습니다. 용평 리조트 방향으로 계속 가고 있어요. 오른쪽은 무슨 천인지는 모르겠고, 아, 이제 갈림길에서 도화댐 수하리 방향으로 직진합니다. 조금만 늦게 오면은 이쁜 단풍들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추워가지고 아까 전에 벗었는데 아침에 추워서 앞에 마스크를 좀 했습니다. 아우, 여기가 날씨가 쌀쌀하네요. 아, 좋네요. 여기 사람도 없고 차도 없습니다. 힐링하러 오기 딱 좋은 곳이에요. 아, 근데 저기 전봇대 보니까 와, 저 업힐 겁나게 높겠네요. 뭐 일단 거의 대부분 배추를 다 수확했습니다. 다 다시 업힐 시작입니다. 이게 안반데기 가는 길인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쪽으로 안반데기 가는 길입니까? 여기입니까?
예, 예.
아, 네, 감사합니다.
2.7km.
안반데기 2.7km인데 업힐이 셀 것 같네요. 오, 깜짝이야. 와, 이거 기아 다 풀고 들어와야 돼요. 깜짝 놀랐습니다. 시작하자마자 16% 찍습니다. 기아 다 풀고 오셔야 돼요. 처음 시작하는 시점에 16%, 16%.
와리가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차가 안 오길 바랄 뿐입니다. 열심히 올라가겠습니다. 정상에서 뵙겠습니다. 헤어핀을 돌 때마다 진짜 깜짝깜짝 놀랍니다. 또 헤어핀이다. 와, 겁난다. 와, 씨. 와, 하, 하, 와. 또 헤어핀 구간입니다. 지금 왼쪽에, 경사도 보이는데 최고일 것 같습니다. 경사도. 와, 경사도 끝장나네요. 자, 한번 보세요, 여기. 제가 경사도 눈으로 봐도 지금 올라왔던 경사 중에 제일 빡셀 것 같습니다, 지금. 와우, 안반데기. 이쪽은, 이게, 여기가 배추밭인 것 같습니다. 지금 안반데기 올라왔는데, 지금 비가 와서 저기 전망대는 안 올라갈까 합니다. 지금 비가 와서 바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비가 와서 천천히 내려가겠습니다. 와, 지금 다운힐을 엄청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헤어핀도 너무 심하고, 와, 진짜 천천히 내려와야겠어요. 그럼 너무 춥습니다, 여기. 우와, 겁난다, 겁나. 와, 다운힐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헤어핀 구간 돌고 나면은 이렇게, 와우.
내리막도 12%. 와, 백두대간 닭목령, 여기 닭목령이랍니다. 아, 비가 더 많이 오고 있어요. 큰일 났어요. 지금 안반데기를 내려오고 난 후부터 계속 다운힐입니다. 얼마큼 다운힐인지는 모르겠는데 헤어핀 구간도 많고 모래도 많고 하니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손이 아플 정도로 다운힐이 깁니다. 가도 가도 끝이 없는 다운힐. 아까 전에 대관령도 가도 가도 끝이 없는 uphill이더니 가도 가도 끝이 없는 다운힐입니다. 와와와 와, 도로 상태 안 좋습니다. 콧물은 찔찔찔. 지금 갈림길 나왔는데 그냥 강릉 방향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는 호수 같은, 호수인가? 댐인가? 저수지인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오늘 라이딩의 마무리인 것 같습니다. 아, 안반데기 올랐을 때는 진짜 힘들었는데 내려오니까 아쉽네요. 아, 아까 처음에 대관령 가던 그쪽 길이네. 왼쪽 저쪽이 갔던 길이고, 지금은 다시 강릉으로 가는 길이고, 좀 전에 이쪽으로 지나왔었는데. 자, 오늘 강릉시청에서부터 시작해서 대관령 넘고 평창 그리고 안반데기를 거쳐서 왔습니다. 아, 좋은 라이딩이었고요. 아, uphill들이 좀 힘든 데도 있지만은 재밌었습니다. 이제 바로 앞이 이제 강릉이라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좋은 라이딩 코스에서 다시 영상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